안녕하세요. 목포 오룡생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판매했던 것 중에 좀 작은 주꾸미, 한입주꾸미라고 소싸 판매했었는데 그거 먹으려고 가지고 왔고요. 저는 천일염에 버무려가지고 손질 중입니다. 천일염에 세척하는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키로당 한 40마리 정도 올라갔던 소자여가지고 한 입이 딱 드시기 좋아서 한입주꾸미라고 판매했었어요. 작지만 식감도 아주 야들야들 부드럽고 좋답니다. 이제 이걸로 쭈꾸미 요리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조리 중인 모습입니다. 간단하게 먹을 거여가지고 고추장이랑 고춧가루 넣고 물엿, 가스오부시 장국, 굴소스, 그리고 간마늘이랑 생강 조금 첨가했어요. 네, 이제 쭈꾸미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한입 쭈꾸미라고 팔았는데 진짜 한 입에 넣기 딱 좋더라고요. 저희가 일하고 급하게 와서 야채나 이런 게 없긴 했는데 저희는 양파랑 고추 좀 넣고 다 볶았고요. 깻잎 같은 거 있으시면은 깻잎에 쌈 싸 드셔도 되게 맛있어요. 오늘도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목포 오룡생선 많이 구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